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이곳 전주 한옥마을에는 토요일만 되면 정말 많은 관광객분들이 다녀가시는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정말 많은 관광객분들이 다녀가시는 하루였습니다. 명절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래도 가정에 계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라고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제와 함께 마찬가지로 새봄 맞이해서 저희 그동안 판매되던 아이들 재고가 서너 개 정도 남아있는 아이들이 수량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 할인해서 가격 안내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한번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하시는 시간 해보시면 어떨까요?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페레즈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정말 파격적인 가격에 들어왔던 아이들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추가 요청까지 하셨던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은 이렇게 수량 6점 남아있는 페레즈 판매 가격 8,000원에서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굉장히 오글오글하게 물이 얼굴을 형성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자연군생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야생화 같은 특성이 있어서 입구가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다 보면 가을쯤이면 요보다 훨씬 더 얼굴 많은 자연군생으로 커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페레즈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요 샘플 아이처럼 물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드는 아이들이죠. 8,000원 가격도 착하게 입고되었었는데 오늘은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페레즈였습니다. 마주루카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마주루카 군생 아이들 굉장히 수량 많이 입고됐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6점 남아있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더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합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이 마주루카는 사라임의 교배종인 아이들입니다. 사라임의 교배종이다 보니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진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군생으로 형성되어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4, 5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마주루카 군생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페리도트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너무나 예쁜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영롱해서 많은 분들이 라울과 함께 굉장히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5점 남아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9cm, 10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페리도트가 이렇게 묵혀져야만 이런 색감을 나타낸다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이렇게 묵혀진 페리도트 묵둥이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세요.
곤마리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도 멋지고요. 굉장히 묵혀진 아이라서 바디에 근육감까지 형성이 되고 있는 곤마리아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오늘은 7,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곤마리아 같은 경우는 근육질 바디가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아이들 묵혀진 아이들이어서인지 어느새 이렇게 근육질 바디가 예쁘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받으셔서 바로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조금 겨울을 나느라 물이 조금 말라있는 경향이 있어요. 바로 분갈이 하시기보다는 저면하신 후에 약 열흘 정도 후에 분갈이 하시면 사이즈가 훅 크지 않을까 싶네요. 곤마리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엔젤하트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엔젤하트 오늘 요 아이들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굉장히 맑고 투명하면서 살짝 바디에 펄감까지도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제법 좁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주황빛 물듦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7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수량은 이렇게 5점 뿐이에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살짝 펄감과 함께 주황빛 물듦이 예쁜 엔젤하트 판매 가격 6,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샤를로즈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 5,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샤를로즈. 이 샤를로즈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이렇게 예쁘고 맑고 투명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사이즈 큼직하고 이렇게 자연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5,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샤를로즈 자연 쌍두 아이들 오늘 할인해서 5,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샤를로즈입니다. 옐로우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옐로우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드는 모습이 형광빛으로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죠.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량 4점 남아 있어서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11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옐로우핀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은 흔하게 보셨을 테지만 이렇게 군생 아이들은 정말 흔치 않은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제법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옐로우핀을 판매 가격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수량 4점이니까요. 빠르게 주문주세요.
키르히네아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죠. 오늘 3,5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수량 7점 남아있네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한 물듦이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그런 아이들이죠. 마치 얼음공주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키르히네아, 굉장히 오묘하면서도 신비로운 느낌마저 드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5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한 키르히네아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6에서 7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5,000원에서 3,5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키르히네아 만나세요. 후지 부사금 소개시켜드립니다. 잎장 하나하나 금 모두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후지 부사금, 화사하기 그지없는 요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들어왔던 아이들인데요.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6cm 가까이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이 후지 부사금은 제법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보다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커져도 판매 가격이 20,000원 이상 훅 뛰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은 이렇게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제법 많은 수량이 입고됐었는데 모두 판매되고 이렇게 4점 남아 있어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립니다. 화사하기 그지없는 후지 부사금 오늘 판매 가격 7,000원, 아마도 전국 최저가가 될 것 같네요. 수량 4점 준비됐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파랑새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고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파랑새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었는데요. 9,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이제는 정말 핑크핑크한 물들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이 파랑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라서 거의 대부분 봄에 이 아이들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오늘 이 파랑새 야무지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 9,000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1에서 12cm 정도 준비해봤습니다. 파랑새였습니다. 헤라 묵둥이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헤라 묵둥이 아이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들 중 하나이죠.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목질화되어 있는 오랜 묵둥이 아이 헤라 요 아이들 판매 가격 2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 15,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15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정말 사이즈도 좋고 너무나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목질화되어 있는 헤라, 요즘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 헤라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20,000원에서 15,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헤라입니다.
연봉 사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고 갈게요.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9,000원까지 할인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수량은 2점뿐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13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연봉 같은 경우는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예쁜 아이여서인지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하지만 연봉을 농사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인지 조금은 찾아보기가 어려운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옛날 다육이 중에 옛날 다육이라 할 수 있는 연봉 자연군생 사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오늘은 할인된 가격 9,000원으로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연봉입니다. 베이비핑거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렇게 얼굴도 많고 수형도 예쁘게 잘생긴 베이비핑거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을 오늘은 4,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보랏빛 물듬도 예쁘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목대도 제법 잘 형성되어 있는 베이비핑거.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보랏빛 물듬이 예뻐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죠. 특히 봄이 되면 굉장히 보랏빛 물듬이 사랑스럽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베이비핑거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서 4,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베이비핑거 자연군생 4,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집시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8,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집시 같은 경우 요즘 머리 3두 정도 되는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이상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연군생이라고 한다면 제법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제법 얼굴 많은 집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8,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요. 거기다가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목대도 제법 잘 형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목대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도 열심히 출산하고 있으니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정말 멋진 자연군생으로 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시 자연군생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8,000원으로 할인해서 보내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1에서 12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량은 딱 5점입니다. 자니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핑크핑크한 물등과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화사하기 이를 데 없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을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자니입니다. 이 자니 같은 경우는 정말 핑크핑크한 물듬이 고급지고 사랑스러워서인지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5점 뿐이니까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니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슈퍼 턱시판 군생 아이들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슈퍼 턱시판 수량 4점 준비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슈퍼 턱시판 굉장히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솔방울같이 예쁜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이죠. 요즘 이렇게 야무지고 단단한 슈퍼 턱시판 찾아보기 조금 어려웠을 텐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서 6,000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랏빛 물듦이 고급지기 이를 데 없는 슈퍼 턱시판 판매 가격 8,000원에서 6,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세요. 라자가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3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라자가 군생 제법 야무지게 묵혀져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었는데요. 오늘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얼굴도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데다 어느새 주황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들로 변신해가고 있습니다. 라자가 같은 경우 물드는 모습이 주황빛의 형광을 띠면서 굉장히 사랑스럽고 달달한 느낌이 가득한 그런 아이인데요. 봄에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봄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됐었는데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라자가 군생이었습니다. 샤인브라이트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죠. 오늘 4,000원까지 할인해서 요 군생 아이들 보내드려 봅니다. 요 샤인브라이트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샤인브라이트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정말 맑고 투명하게 빛이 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투명하게 이를 데 없는 샤인브라이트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었는데요. 4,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네요. 수량은 딱 4점뿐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샤인브라이트였습니다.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정말 고급 흙이기 때문에 받아보신 분들마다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가격도 가격이거니와 흙의 배합을 굉장히 최고급으로 생각을 해서 배합을 하는 흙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흙이 좋다고 칭찬하시고 또 추가 주문하시는데요. 제가 설부터 해서 지금 특가로 15kg에 25,000원 하던 배합토를 15kg에 20,000원으로 가격 할인해서 무료 배송해드리고 있죠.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희 날개다육표에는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산야초, 동생사, 녹소토, 적옥토, 질석, 뭐 여러 가지 고급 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흙들은 고급 분재라든가 야생화에 많이 사용하는 흙이죠. 거의 전량 일본에서 수입이 되는 반려식물을 위한 전용 배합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이런 고급 흙에다가 다육이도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밥을 먹어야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 날개다육만의 자랑 지렁이 분변토 100% 요 활용을 해서 영양을 충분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 활착에 도움이 되는 강모래를 기본 베이스로 또 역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15kg에 25,000원 하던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고급 배양토를 15kg에 20,000원으로 파격 할인해서 무료 배송하고 있습니다. 이 지렁이 분변토는 제가 영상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뿌리 활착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육식물 생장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지니고 있어요. 거기다가 많은 분들이 꿈꾸는 다육이의 아가 출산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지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많이 애용하고 있는 흙입니다. 저도 2, 3년 이상 꾸준하게 사용을 하다 보니 효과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토 또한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가 있는 지렁이 상토 사용해서 이렇게 고급 배양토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많은 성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5kg에 20,000원 무료 배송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지렁이 분변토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날개다육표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가 있는 고급 배양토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 지렁이 분변토만 그럼 따로 구입을 할 수 없느냐라고 문의를 하셔서 오늘 이렇게 소포장을 해서 2.5kg 소포장을 해서 9,000원에 판매를 해볼까 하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온전한 아이 10kg 나오는데요. 4개 정도, 4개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3개 반 정도 이렇게 포장을 했어요. 아무래도 2.5kg이라고는 하지만 제가 조금 넉넉하게 담아서 3개 정도 이렇게 포장이 나뉘어지길래 9,000원씩 이렇게 분배해서 가격을 책정해 봤습니다. 지렁이 분변토 뭐 여러분들 나름대로 흙을 배합해서 쓰시기 때문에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굳이 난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렇지만 지렁이 분변토는 워낙에 좋다 하니 한번 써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따로 개량하신 흙에 이 지렁이 분변토를 소량씩 이렇게 섞어서, 뭐 소량이라고 해도 너무 적게 <laughs> 쓰시면 안 되겠고요. 어느 정도 흙의 비율에 맞게 해서 써보시면 정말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렁이 분변토 2.5kg 소포장에 9,000원 이렇게 포장을 했고요. 2.5kg보다는 조금 넉넉하게 담아서 포장을 했어요. 지렁이 분변토는 2.5kg 소포장에 9,000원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미니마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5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묵둥이 미니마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었죠. 오늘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가격으로 준비했고요. 이 아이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솔방울같이 묵혀지면서 정말 빨간 물듦이 꽃보다 더 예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새 이렇게 물들기 준비하고 있는 미니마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10에서 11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직막한 아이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미니마 군생 7,000원까지 할인가에 만나세요. 에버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에버 군생 아이들이죠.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 오늘 9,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수량은 딱 3점뿐이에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솔방울같이 형성되는 에버. 요즘 이렇게 두수 많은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운데요. 땅에 붙은 아이들도 머리가 3, 4두 정도만 된다 해도 판매 가격이 12,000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은 가격도 착하게 들어온 에벗을 판매 가격 12,000원에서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에벗입니다. 레인스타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레인스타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었는데요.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이 레인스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그야말로 별처럼 빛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젯도 별같이 형성이 되면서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레인스타 묵둥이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레인스타 묵둥이 정말 예쁘게 물이 올라오고 있네요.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오늘 할인된 가격에 만나세요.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인스타였습니다. 리바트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죠. 7,000원까지 오늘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입장에 살짝 금기도 머금은 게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느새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물드는 모습도 예쁘고 주황빛 살짝 산방금기까지도 멋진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은 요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리바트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7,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세요. 리바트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래도 다음 주부터는 조금 날씨가 풀린다고 하니까요. 월요일, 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주문하신 아이들 모두 배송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까지는 주문하신 아이들 모두 전량 배송이 될 것 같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